태국 치앙마이 김효석집사 간증. 먼저 목사님과 안디옥 식구들을 만나게 하신 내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2019년 1월 목사님과 안디옥 식구들은 가이드와 선교팀으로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원래부터 저는 선교팀 가이드 업무를 싫어했기에 이번 안디옥 팀도 다른 선교팀과 별반 다르지 않을 거라 생각하고 아주 사무적으로 첫 만남을 가졌지요. 하지만 로뎀나무 교회에서 첫 예배를 드리는데 주님께서는 저를 완전히 장악하시면서 내 모든 편견을 완전히 바꿔놓으셨습니다. 예배 가운데 통성기도를 하는 시간에 주께서 성령으로 저를 다시 만나주셨고 목사님과 안디옥 교회 식구들의 선교에 대한 열정과 영적으로 주님을 만나고 기도하는 것을 확실히 알려주셨습니다. 그 뒤로 일주일 내내는 제 영혼을 위로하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제 눈을 치료하시어 안경을 벗게 하셨지요. 그 후로 4개월 뒤 4월에 강릉 안디옥 교회에서 태국 사역자들을 위해 물이 바다 덮음같이라는 주제로 컨퍼런스 할 때 태국어 말씀 통역이 거의 불가능한 저에게 통역을 맡기셔서 저도 모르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제게 가장 큰 은혜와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주셔서 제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정말 저도 깜짝 놀랄 만큼의 통역을 할 수 있게 하셨지요. 또 오래 서 있지도 못하던 아픈 허리를 치유하시면서 하나님 임재에 얼마나 감사했던지 모릅니다. 그 후로도 목사님께서 치앙마이에 분기별로 오셔서 말씀 전해주실 때마다 저는 감사함으로 통역을 했고 그때마다 새로운 은혜를 한없이 부어주셨습니다. 작년 8월에는 갑작스런 장에 문제가 생겨 암이 의심될 정도로 생선 썩는 듯한 악취와 혈변이 시작되었을 때 급하게 한국으로 가서 조직검사 후 바로 안디옥 교회로 가서 기도하는데 내 사랑하는 자야, 나와 함께 가자라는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셔서 얼마나 감격하고 울었는지 모릅니다. 그 후에 목사님께서 계속 안수기도 해주셔서 목사님께 주신 하나님의 치유의 은사로 지금까지도 장에 아무 문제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크론병이라고 하지만 개의치 않습니다. 주께서 치료하셨으니까요. 그리고 지금은 코로나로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또 여기 현지의 기도의 동역자들을 만나게 하셔서 거의 매일 모여 기도하며 목사님께서 주신 새벽 설교로 예배하며 같이 밥해 먹으며 영적으로 주와 가까이 하려고 발버둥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더 기도해 주시는 목사님과 우리 안디옥 식구들을 생각할 때마다 내 주님께 감사하고 목사님과 모든 안디옥 식구들에게 또 감사드립니다. 이제 제 소망은 어서 빨리 목사님과 안디옥 식구들 그리고 여기 있는 기도 모임 식구들과 같이 주께 맘껏 예배하는 것입니다. 짧은 글로 다 표현할 수 없지만 주 안에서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김지용 목사님과 모든 안디옥 식구들에게 늘 충만하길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치앙마이에서 김효석 올림.